比刹帝利旃陀罗乃至婆罗门旃陀罗，
찰제리 전다라와 내지는 바라문 전다라를 좋아하고 친근하면서 공경 공양하면서
乃要亲近，恭敬供养，听受言教。
그 가르침을 받을 것입니다.
此破戒者，以刹帝 利旃陀罗乃至婆罗门的旃陀罗，也要亲近供养，听受言教。
이 계율을 깨뜨린 자는 찰제리 전다라와 내지는 바라문 전다라를 좋아하고 친근하며 공경하고 공양하면서 그 가르침을 듣습니다.
要见有人
만일 어떤 사람이 나의 법 안에서 출가해서
于我法中得出家仪，具戒福德，精 进修行，学无学行，
이미 계율과 많은 덕을 갖추고 부지런히 수행하며 유학무학의 행을 배우고 나아가 최후에 불가를 증득한 것을 보면
乃至证得最后的结果，比刹帝利旃陀罗乃至婆罗门旃陀罗反生憎 忌，
찰제리 전다라와 나아가서 바라문 전다라들은 도리어 그를 미워하고 질투하여 친근하고 공경 공양하는 것을 싫어하고 그 가르침을 받는 것을 좋아하지 않을 것이니라.
不要亲近供养，听受言教。不论那国王大臣，
그들이 왕이든지 대신이든지 부호든지 장자이든지 간에 전다라라는 말을 덧붙입니다.
乃至富豪长者，要加一 个旃陀罗，就是恶者。
바로 악한 자들인데 전다라는 바로 도살자라는 뜻입니다.
旃陀罗就是土者， 就是最恶的，最恶的，
바로 가장 악한 이들인데 악한 사람에 속한다는 뜻입니다.
就属于恶人的意思。但是对于这些人，
이러한 사람들에 대해서 선한 이들은 그들을 가까이 하려 하지 않습니다.
善人是 不愿亲近他们的，就说明了
좋은 출가자들은 악한 세력과 결탁하지 않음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好的出家人不会跟这个恶的恶势力相结合，但是坏的呢，破戒的呢，那就专门跟这些 人搭对。
그러나 파괴한 나쁜 출가자들은 전적으로 전문적으로 이런 이들과 어울립니다.
是要是看 到有人
만약 어떤 사람이 나의 법에서 출가해서
在我法中出家，得出家仪，
출가를 하고 나서 계를 구족하고 덕이 후덕하며 열심히 정진하면 좋은 비구들을 보면 이 전다라들은 좋아하지 않습니다.
具戒福德，精进修行啊，看着好的，这些旃陀罗不喜欢；坏的，呃，修为相投，
나쁜 이들과는 코드가 맞아서 서로 가까이 지냅니다.
能互相亲近。
嗯，要看着好的出家人，
만약 덕성을 갖추고 수행 정진하는 좋은 비구들을 보게 되면
看着 好出家人，具 足德性的、精进修行的，啊，不喜欢，乃至于证得果位的，
그들은 좋아하지 않습니다. 내지는 과위를 증득한 이들을
那这个旃陀罗的刹利，呃，旃陀罗的婆罗门是贵族了，凡是婆罗门都是贵族阶级了。
이 전다라의 찰제리들과 전다라의 바라문들은 다 귀족입니다. 바라문들은 다 귀족 계급입니다.
就这些人呢，旃陀罗的后头 加个旃陀罗 的，是那 的国王，那的富豪长者，他们对好的 增进不喜欢亲近供养，对坏的愿意跟他打对亲近供养，乃至听坏的破戒的比丘的 话，
이러한 사람들은 뒤에 전다라를 더한 사람들은 바로 나쁜 왕이고 나쁜 부호이고 나쁜 장자인데 그들은 좋은 사람들을 미워하고 질시하며 친근하고 공양하기를 싫어합니다. 나쁜 이들과는 가까이 지내기를 원하며 친근하고 공양합니다. 그리고 파괴한 나쁜 비구의 말을 듣고 정정한 비구에게 해를 끼칩니다.
还对着清净比丘危害。
이 단락의 의미는 아주 간단하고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这段 意思很简单，很容易懂啊，那就是这个意思啊。
바로 이러한 뜻입니다.
这 难得，比如有人
선남자야, 어떤 사람은 보배섬에 들어가서도
入宝洲岛，
갖가지 제청이나 대청 그리고 금, 은, 진주, 붉은 연꽃 빛깔의 유리 등을 아주 값진 참 보배는 다 버리고 가차주를 취하느니라.
舍弃了种种的地青、大青、金人、珍珠、红莲货色的 废琉璃等大 价珍宝，取迦遮迦遮珠，
이것은 다 인도의 보배 구슬의 명칭입니다.
这都印的珠的名字，珠的名字啊，宝珠的名字，宝珠的名字，大清啊，地青啊，这是地是天宫里头的宝贝。
대청과 제청은 제석천궁에 있는 보배 구슬입니다.
我 举例来说，金人、珍珠、红莲色的 废琉璃，
부처님께서 예를 들어 설하신 것입니다. 금은 진주, 붉은 연꽃 빛깔의 유리 등 가치가 아주 높은 보배들입니다.
是价值很高的这些个宝贝，这些宝贝啊，
미래세의 불국도 가운데에 찰제리 전다라 왕이 있어서
这些个未来世的，在佛教当中啊，持佛国道当中，但是有这个刹帝利旃陀罗王，乃至婆罗门的旃陀罗，
이 찰제리 전다라, 전다라 왕과 내지는 바라문의 전다라도 역시 이와 같습니다.
他们也是这样子。到了宝宝洲里去，不去财宝，把这些个最高价值的宝贝弃舍掉，
보물섬에 들어가서 보배는 가져오지 않고 가장 가치가 높은 보물들을 버립니다.
이것은 부처님께서 비유를 하신 것입니다.
这佛拿比喻，说这些个宝珠出家修道持净戒，来证的有学位无学位的，就是罗汉果，
이 보배구슬은 바로 출가를 해서 수행하고 청정계를 지니는 스님들입니다. 내지는 유학위와 무학위의 아라한과를 증득하는 분들입니다.
是不是？
바로 도덕이 있는 이런 이들은 친근하지 않고 전적으로 파계한 비구들과 가까이 합니다.
这有道德的他不亲近，专跟那些个破戒的比丘他亲近。
이것을 끼리끼리 모인다고 하고 유유상종이라고 말합니다.
方言类聚，无比群分呐。
열심히 수행하고 배우는 이들에 대해서는 열심히 여섯 가지를 닦고 배워서 피안에 이르는 이들에게는
对勤修学的，乃至修六度，精勤修学六道别难，六是就六波罗蜜。
이 여섯 가지는 육바라밀을 말합니다.
不是引入 禅定戒、智慧啊、戒律啊，而这些六波罗蜜的，他不亲近，乃至于具圣 德的弟子，
보시, 지계, 인욕, 선정, 지, 정진, 지혜인데 육바라밀입니다. 내지는 성스러운 덕을 구족한 제자들과 수행을 아주 잘하는 이들인데 보리심을 바라고 보살도를 행하는 이들은 이 악한 왕들과 악한 귀족과 장자들은 좋은 사람들은 친근히 하지 않습니다.
乃至于修 行很好的，嗯，发菩提心的、行菩萨道的，这些恶王啊、恶贵族尊重长者呀，就是对好的不亲近，呃，专门找那些破戒的、行恶的，
그들은 전문적으로 파괴한 악한 악을 행하는 비구들을 찾습니다. 이러한 중생들과 어울리면서 부끄러운 줄을 모릅니다.
跟这一类众生无惭无 愧的，言辞粗犷，身心骄闹，抵住 白净法，
언어가 거칠고 몸과 마음이 교만하며 모든 청정한 법을 여의고 자비심이 없습니다.
没有慈悲，跟这些恶行比丘呢，把他们当成福田僧。
이러한 악한 비구를 따르면서 그들을 복전, 승가로 여깁니다.